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오똑 오똑 오뚜기는 항상 씩씩하지요. 넘어지고 쓰러져도 다시 일어서지요. 하나님만 바라볼래. 하나님만 따라갈래. 항상 새 힘 주시잖아요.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오똑 오똑 오뚜기는 항상 씩씩하지요. 넘어지고 쓰러져도 다시 일어서지요. 하나님만 바라볼래. 하나님만 따라갈래. 항상 새 힘 주시잖아요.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아이들 예배의 자리에 나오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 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 태어나서 조금 바깥 활동도 힘들고 많이 힘들지만 어서 빨리 코로나를 없애주시고 우리 아이들이 마스크를 벗고 또 서로 예쁜 얼굴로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빨리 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먹고 쑥쑥 자라서 또 세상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아이들로 자라게 해주시고 축복의 통로로 우리 아이들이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아, 숲속 친구들아, 오늘 무지개 보여줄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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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예? 이렇게 비가 오는데 무지개가 있다고?
비가 그치고 나면 하나님이 무지개를 구름 속에 쏙 숨겨두었다가 우리에게 보여주신다고 했어. 하나님의 말씀 속에도 무지개 이야기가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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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럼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찾아봐야지. 엄마들, 하나님의 말씀 큰 소리로 읽어주세요. 시작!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에 언약의 증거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우와 아름답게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셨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아 좋아 참 좋아 좋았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답니다. 자녀를 많이 낳아라. 땅에 가득하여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의 멍, 멍, 야옹, 야옹 동물들이 모두 모두 돌보아 주어라. 네, 네, 하나님. 사람들은 하나님과 새끼손가락 고리 걸어서 꼭, 꼭 약속했어요. 시간이 지나 땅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게 되자 세상은 안 돼! 죄로 가득해졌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살았어요. 흥! 하나님은 없어! 모두 모두 다 내 거야! 너랑 안 놀아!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들을 보시고 슬퍼하셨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바로 노아 할아버지였어요. 그런 노아 할아버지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노아야. 네, 네, 하나님. 사람들이 나를 잊어버리고 서로 욕심부리고 미워해서 내 마음이 아프단다. 이제 이 땅에 비가 많이 오게 해서 죄를 지은 사람들에게 벌을 주어야겠다. 너는 산 위에 커다란 배를 만들어라. 네, 네, 하나님.
쓱싹쓱싹 노아 할아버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 위에 커다란 배 방주를 만들었어요. 뚝딱뚝딱 가족들이 함께 배를 만들었어요. 둥근 해가 떴습니다. 해가 뜨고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쌩쌩 바람이 불어도 노아 할아버지 가족은 열심히 뚝딱뚝딱 배를 만들었어요. 사람들은 그런 노아 할아버지를 보고 손가락질하며 놀렸어요. 우와, 노아가 산에서 배를 만든대. 배는 바다에 있어야지. 노아가 비도 엄청나게 많이 내릴 거래요. 노아 바보. 그런데 우와, 드디어 배가 다 만들어졌어요. 하나님께서 노아야, 모든 동물들을 방주에 태워라. 네, 네, 하나님. 쿵쾅쿵쾅쿵쾅. 동물들이 하나, 둘, 둘씩 노아에게 나왔어요. 엉, 사자도 두보, 두보, 낙타, 목이 긴 기린이도 둘씩 배 안으로 들어갔어요. 코가 긴 코끼리, 엉금, 엉금 거북이도, 구구구구 비둘기도 둘씩 배 안으로 들어갔어요. 동물들이 모두 들어가고 이제 마지막으로 노아 할아버지와 가족들이 모두 들어가자 쾅 하고 하나님께서 방주의 문을 닫아주셨어요. 어? 나도 들어가야지! 우르르 쾅쾅 축축. 우와, 비가 40일 동안 계속 내리자 집도 나무도 모두 물속에 잠겼어요. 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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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도, 와, 나무도 떠내려가요. 와, 둥실둥실 노아의 방주만 세상에 떠 있었지요. 한 달, 두 달, 세 달 시간이 많이 흘러 하나님께서 이 땅의 물이 점점 줄어들게 하시자 방주는 아라랏 산 위에 멈췄어요. 노아야, 모든 동물들을 데리고 배에서 나오너라. 네, 네, 하나님. 노아 할아버지는 가족들과 동물들을 모두 모두 데리고 밖으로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렸어요. 하나님, 저희를 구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노아 가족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꼭 꼭 약속했어요. 내가 다시는 이 땅에 홍수로 벌을 내리지 않을게. 하나님은 또한 무지개를 보여주시며 꼭 꼭 약속해 주셨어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하나님은 약속을 꼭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약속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 자리에 앉아있는 친구들 모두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그리고 전도사님 따라해 볼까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한 번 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무지개를 보여주시며 다시는 홍수로 벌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꼭 꼭 믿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영아부 친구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